예, 눈 내리는 날, 눈 내리는 날에 저는 오늘 양양 낙산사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동자 스님도 같이 함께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 오는 날에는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온 개공도 일체고액상이자 색구리 공공고래세색적시공공저시세 수상행식역부여시사리자시제법 공상불생불명 불구부정 부중불감시고 공중무생무 수상행식 무한이 비설신의 무색성양 미촉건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문노사 영무노사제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득임무소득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 고심무가에 무가에고 무유공고 원리전도 몽상구경열반 삼세제보래 반야바라밀다고드강역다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 신주 시대 명주 신무상주 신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구로보설반야바라밀다 주죽설조할 아제 아제바라제 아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바라제 아라승아제 모지사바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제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온 개공도 일체고액사리자 색구리 공공고리 세색적시공공저시세 수상행식역부여시사리자시제법 공상불생불명 불구부정 부중불감시고 공중무생무 수상행식 무한이 비설신의 무색성양 미촉번 무한계내지 무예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문노사 영무노사진무 고진멸도 무지영무득임무소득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 고신무가에 무가에 고무유공고 원리전도몽상구경열반 삼세제불에 반야바라밀다고드간역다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 신주 시대 명주 신무상조 신무등등조 능제일체고 진실구로고설반야바라밀다주즉설조할 아제 아제바라제 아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바라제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바라제 아라승.
정구업진원 수리수리마하 수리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하 수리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하 수리수수리 사바하 호방내외 아니제 신실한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하 개경계 위없이 심이 깊은 미묘한 법을 백천만 겁지는 들었지만 날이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치다 개법장지는 오마라나 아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천수천안 관음보살광대하고 원만하며 끊임없는 대비심의 다라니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거신 원력 원만상호가 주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거두시오며 천눈으로 광명 비춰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 중에 다라니 펴고 합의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 내어 온갖 소원 지체 없이 이뤄주시고 모든 죄업 길이 길이 없애주시네. 천룡들과 성현들이 옹호하시고 백천삼매 한순간에 이루어지니 이다라니 지닌 몸은 광명당이요 이다라니 지닌 몸 신통장이라. 모든 번뇌 씻어내고 고해를 건너 보리도의 방편문을 얻게 되오며 제가 이제 치송하고 귀하오니 온갖 소원 마음 따라 이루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일체법을 어서 속히 알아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지혜의 눈 어서 어서 떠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모든 중생 어서 속히 건네지다.
예, 저는 이제 국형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어, 사찰 안으로 천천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좋은 방편 어서 어서 더지다.
군데군데 눈이 아직 그 들러온 것이 있어서, 예, 그래도 눈이 있, 눈이 쌓여 있으니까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하는지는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사바하
국형사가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찍으면서 천천히 제가 사찰 국형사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신을 편안하게 하는지는 안무삼만다 못다나 몸도로 떨어짐이 사바하 남무삼만다 못다나 몸도로 떨어짐이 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몸도로 떨어짐이 사바하 부처님 법 법녀입니다.
저와 함께 계속 같이 가보시죠.
가장 높고 미묘하온 대자 대비 부처님 법 백천만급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워라. 다행히도 제가 지금 듣고 모셔 징해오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빨리 알게 하옵소서. 참다운 법녀는 진언오암 하라나 암하라다 홈하라나 아라다 옴마라남 아라다 천의소안 천의노안 관세음보살님의 굵고 넓고 그만한 것 걸림없는 대비마음 큰다라니 정하오며 아는보살 구세주께 머리에 숙여 절합니다. 모든 권력 크고 깊어 원만상호 갖추신 몸 일천팔로 장엄하여 온갖 중생 거두시고 일천눈의 광명으로 온 세상을 살피시니 참된 말씀 그 가운데 비밀한 뜻 고인에 크지 없는 마음으로 대비심을 주시오와 저희들의 모든 소원 어서 빨리 이루옵고 모든 죄 남김없이 깨끗하게 하옵소서. 하늘 영광 모든 성년 두루 함께 보살피고 백천가지 홍가 삼매 한꺼번에 깨치어서 이 법 지닌 흰의 몸은 큰 광명의 깃발되고 법을 담은 흰의 맘은 신비로운 곧집되어 모든 번뇌 씻어내고 고통받아 어서 건너 깨달음의 방편문을 속히 얻게 하옵시며 제가 지금 대비주를 배우면서 서원하니 원하는 일 마음대로 빠짐없이 이루어지다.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도하옵마니.
이 세상의 모든 진리 빨리 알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도 하옵나니 자기야신 지혜의 눈 빨리 얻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도 하옵나니 한량없는 중든 중생 빨리 구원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도 하옵나니 가득한 남편 빨리 넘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도 하옵나니 개화선정 훌륭한 길 빨리 얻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도 하옵나니 상락하전 절반산에 빨리 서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도 하옵나니 아름다운 진리의 집 빨리 오게 하옵소서.
예, 오늘은 원주 치악산에 있는 국형사에 왔었는데요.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도 하옵나니
예, 치악산 국립공원 내에 자리하고 있는 어, 조용한 사찰이다 보니까 어, 사람들도 크게 많이 없고, 예, 아주 바람은 조금 불었지만은 저한테는 정말 즐거운 사찰 여행이었습니다.
절대 평등 법성의 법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설산지옥 내가 가면 설산절로 무너지고 화탕지옥 내가 가면 화탕절로 갈라지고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예, 눌러주시면은
모든 지옥 내가 가면 지옥절로 없어지고 아귀세계 내가 가면 아귀절로 배부르고 수라세계 내가 가면 악한 마음 조복되고.